안녕하세요. 건강원 창업 아카데미 안홍규입니다. 어, 이번 영상에서는 이 건강원 창업을 목적으로 할 때 구입해야 되는 이 중탕기라든가 추출기 용량이 저마다 좀 용도별로 다르기 때문에 용량 선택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탕전기기 용량을 선택을 하기 위해서는 기본 탕기 용량을 먼저 이해를 하셔야 돼요. 건강원 탕기 용량, 어, 일회 가공량이라든가 재료별 일회 가공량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저희가 영상을 다시 한번 만들어서 어, 그 부분에 대해서만 좀 자세하게 설명을 한번 드려볼 건데, 그에 앞서서 건강원에서 탕전기계의 용량을 선택하는 방법은 실무 운영에서 음, 기본적인 일회 가공량을 먼저 이해를 하셔야 돼요. 대부분의 건강원에서 어, 주로 사용하는 탕기의 용량은 보통 한 오십에서 오십오 리터 정도가 됩니다. 제조사에 따라서 어떠한 회사는 뭐 사십칠 리터의 용량으로 출시가 되고, 어, 어떠한 제조사는 오십 리터, 어떠한 제조사는 또 오십오 리터 이렇게 출시가 많이 돼요. 요즘 같은 경우에는 탕전 기계값이 동일하기 때문에 아무래도 기존에 사십칠 리터를 만들었던 이런 제조사 같은 경우에는 다소 경쟁력이 좀 떨어진다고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요즘 같은 경우에는 오십오 리터의 기준으로 해서 대부분 제조사에서 생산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 기준에서는 기본 용량을 오십오 리터라고 보시면 돼요. 이 오십오 리터라고 하면 대부분이 이제 건강원에서 갖고 있는 용량의 탕기이기 때문에 한 솥을 맡겼을 때는 보통 이제 오십오 리터가 이제 기준이 된다고 보시면 돼요. 이 용량에 대해서 제가 잠깐 한번 말씀을 드려보면, 창업자의 경우에는 용량에 대한 표현하는 방식이 좀 다릅니다. 예를 들어서 이 같은 경우에는 정확한 용량을 어, 계산을 해서 판매를 해야 되기 때문에 오십오 리터입니다. 뭐 구십칠이다, 백십이다 이렇게 정확한 수치를 이제 설명을 드리지만, 실제로 사용하시는 창업자분들 같은 경우는 어떻게 표현을 하냐면 한 솥짜리 크기, 두 솥짜리 크기, 뭐 세 솥짜리 크기 이렇게 설명을 합니다. 근데 이 한 솥, 두 솥, 세 솥, 네 솥이라는 얘기 자체가 결국에는 오십의 배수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두 솥짜리는 백 리터, 세 솥짜리는 뭐 백오십 리터 뭐 이런 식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군산이라든가 풍기, 이렇게 전북 진안 같은 경우 인삼홍삼류 가공이 이제 월등히 많은 지역 같은 경우에는 보통 이제 삼백 봉짜리, 육백 봉짜리, 구백 봉짜리, 천이백 봉짜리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합니다. 결국에는 같은 말이에요. 오십에서 오십오 리터짜리 이게 이제 한 솥에 대한 개념이 되고, 그게 삼백 봉에 대한 개념이 됩니다.
건강원 창업을 계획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그러면 나는 어떤 용량을 써야 되느냐 이렇게 좀 고민을 하실 수가 있어요. 그런데 건강원에서 사용하는 이 용량은 무엇이 결정을 하냐면 창업 지역이 좀 결정을 해주는 편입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가 이제 도심권의 건강원을 창업을 하는 경우라면 보통은 이렇게 일 회 가공 단위로 임가공 의뢰가 들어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예를 들어서 제철이 됐을 때 뭐 배즙 한 솥, 사과즙 한 솥, 그리고 뭐 양배추즙 한 솥, 이렇게 한 솥 단위로 주문을 하시는 경우가 많아요. 예를 들어서 뭐 배가 들어온다고 하더라도 이분이 가져오시는 배와 또 이분이 가져오시는 배가 달라요. 다르면 섞어서 가공을 할 수가 없습니다. 다 따로따로 탕기에 넣고 가공을 해야 되기 때문에 아무래도 큰 용량의 탕기보다는 어, 기본 용량의 탕기를 여러 대를 보유하고 계신 게 좋아요. 물론 백 리터짜리 제품이 오십오 리터짜리 제품을 두 번 가공하는 것보다는 좀 더 편리합니다. 뭐 설거지도 한 번 할 수도 있고, 그리고 두 대 놓는 공간보다는 한 대 놓는 공간이 활용도가 높기 때문에 어, 큰 용량을 선택을 하는 게 가격 면에서도 편리성 면에서도 여러 가지가 좋아요. 하지만 그런 부분만 생각할 수 있는 게 아니고 실제로 우리 이제 매장에 이제 어떠한 유형의 고객들이 방문을 하느냐에 따라서 내가 어떤 제품을 쓰는 게 좀 더 나에게 적합한지 이런 부분을 판단하셔야 돼요. 그래서 이 도심권에다가 창업을 하는 경우에는 대부분 주로 일회 가공을 가공할 수 있는 용량의 탕기를 많이 이제 선호하게 되는 거죠. 다음으로는 산지가 밀접되어 있다. 이런 경우에는 오십오 리터 용량의 탕기도 필요하지만 그게 두 배 정도가 되는 백에서 백십 리터 용량의 탕기가 또 필요하게 됩니다. 그러한 이유는 뭐냐면 산지가 밀접되어 있는 경우에는 특산물이 있잖아요. 예를 들어서 충북 영동 같은 경우는 이제 포도가 많이 나오고, 이제 전북 장수, 충남 예산 같은 경우는 이제 사과의 양이 굉장히 많고, 보통은 그 주변이 전부 다 뭐 양파밭이나 뭐 포도밭이나 배밭이나 사과밭이나 동일한 과일을 혹은 채소를 이렇게 재배하는 곳이 많습니다. 뭐 소형 농가에서 대형 농가까지 이렇게 다양하기 때문에 아무래도 임가공의 의뢰가 들어오거나 어, 제품을 구매하시는 분들 자체가 그 특산물에 대한 제품들을 가공을 의뢰하거나 제품을 구매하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도심 지역에 이제 건강원을 창업을 했을 때는 일회 가공량으로 주문이 들어왔다면 산지가 밀접되어 있는 이런 지역 같은 경우에는 한 번에 가공이 들어올 때 뭐 포도를 다섯 솥 맡긴다든가 어 뭐 배를 한 번에 열 솥을 맡긴다든가 이런 식으로 좀 많은 양을 이렇게 가공 의뢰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가급적이면 큰 용량의 탕기를 준비를 하셔가지고 한 번에 많은 가공량이 들어왔을 때 그걸 소화를 해낼 수 있는 탕기를 준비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는데, 예를 들어서 내가 이제 도심권에다가 창업을 하겠다, 아니면 내가 약간 외곽으로는 빠지지만 주변에 산지가 너무 멀거나 아니면 주변에 뭐 어, 과일이나 채소 등 이렇게 특산물이 없는 경우, 이런 경우라 하더라도 어, 탕기 용량의 선택이 좀 달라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제 그런 경우는 어떤 경우냐면, 예를 들어서 내가 일정한 이 몇몇 가지의 제품을 미리 생산을 했다가 어, 오프라인으로 판매를 하거나 혹은 온라인으로 판매를 이렇게 계획하시는 경우, 이런 경우에도 아무래도 기본 용량보다는 좀 더 큰 용량을 사용을 하시는 게 더 좋습니다. 어, 그러한 이유는 뭐냐면 우리 고객층은 주로 임가공을 의뢰하시는 분들이다. 이런 경우에는 당연히 일회 가공을 할 수 있는 용량의 탕기가 어, 많이 비치가 돼 있어야 그분들 입맛에 맞춰가지고 가공을 할 수가 있겠지만, 예를 들어서 내가 미리 만들어 놓고 판매를 해야 되는 상황이라면 아무래도 조금 더 큰 용량의 탕기를 어, 가지고 계셔서 한 번에 많은 양을 작업을 하고, 예를 들어서 오늘 가공을 하고 내일은 쉴 수가 있는 거잖아요. 근데 용량이 작게 되면 오늘도 가공해야 되고 내일도 가공해야 되고 그 다음날도 가공해야 되고, 또 양이 많아지면 이 회, 삼 회 어, 늦은 시간까지 어, 퇴근을 못 한다거나 아니면 밤늦게까지 정말 이렇게 작업을 해야 되는 상황이 발생이 될 수도 있습니다. 특히 이제 온라인으로 판매를 이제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판매량이 늘어날수록 어, 탕기 용량을 업그레이드를 하는 곳이 많습니다. 탕기 용량을 업그레이드를 하는 이유는 뭐냐면, 점포의 면적이 정해져 있는데 기계를 늘릴 수 있는 범위는 조금 다소 제한적이기 때문에 기계의 수량을 늘릴 수가 없기 때문에 보통은 기계 용량을 늘립니다. 어, 예를 들어서 오십오 리터 탕기를 다섯 대를 놨다 그러면 어, 백십 리터 용량은 세 대 정도는 놓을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보통은 어, 매출이 어느 정도 이렇게 증가가 되기 시작을 하면 탕기 용량부터 바꾸는 곳이 많습니다. 그래서 내가 앞으로 어떤 방식으로 영업을 할지에 따라서도 어, 탕기 용량이 달라질 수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오늘 드린 말씀을 요점 정리를 해보면, 건강원 창업을 위해서 탕기 용량을 선택을 하는 과정은 어, 크게 두 가지로 나눌 수가 있고, 도심권에서 창업을 할 것이냐 아니면 어, 산지가 밀접되어 있는 지역에서 창업을 할 것이냐, 이 두 가지 상황에 따라서 어, 창업자가 선택을 해야 되는 탕기 용량은 달라질 수가 있다는 점이에요. 그래서 도심 지역에서 창업을 하는 경우에는 기본 탕기, 그러니까 오십오 리터의 용량의 탕기를 어, 수량을 늘려나가면서 준비를 하시는 것을 권장을 하고요. 그리고 어, 산지가 밀접되어 있는 지역에서 창업을 하시는 경우에는 오십오 리터 용량의 탕기도 반드시 필요하지만 그보다 더 큰, 어, 백십 리터 용량의 탕기를 위주로 준비를 하시는 게, 어, 좀 더 효과적일 수가 있습니다. 가성비적인 면에서. 그리고, 어, 또 한 가지, 어, 내가 도심권에서 창업을 한다 혹은, 어, 산지가 주변에 없다고 하더라도 임가공 위주로 우리가 가공을 하는 것이 아니고 온라인이나 오프라인을 염두에 두고 판매 위주로 이 영업을 계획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기본, 그런 분들도 오십오 리터 용량의 기본 탕기가 필요하지만 그보다도 백십 리터, 어, 그 이상의 용량의 탕기를 준비하시는 게 좀 더 효과적일 수 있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이 건강원을 창업을 할 때 이 탕기 용량을 어떻게 선택을 해야 되는지에서 설명을 드려봤습니다. 탕기 용량을 선택을 하는 과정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한번 구매를 하면 바꾸기가 어렵습니다. 산지 주변에서 처음에 기본 용량만 많이 준비를 했다가 동일한 이제 재료들이 가공이 계속 의뢰가 많이 들어오게 되면 아무래도 용량 선택을 다시 해야 되는 상황이 발생이 될 수도 있고, 아, 반대로 도심권에서 내가 조금 큰 용량의 탕기를 이제 소량으로 준비를 하게 되면 어, 내가 그 용량을 제대로 사용을 못하는 경우가 또 발생이 될 수가 있어요. 그래서 탕기 용량을 선택을 할 때는 반드시 내가 어느 지역에 창업을 할 것이냐, 그리고 주변의 환경 요소들도 굉장히 중요하고요. 온라인 혹은 오프라인 어떤 방식으로 판매를 할 건지에 따라서도 어, 탕기 용량 선택이 좀 달라질 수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은 이 건강원 창업을 할 때 어, 탕기 용량을 어떻게 선택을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어, 설명을 드려봤습니다. 나름대로는 좀 자세하게 말씀을 드리려고는 했는데 어떻게 도움이 되셨는지는 모르겠어요. 그래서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저희가 또 다음 시간에는 이 건강원 창업 관련, 어, 실무 운영 관련, 수출 가공법 관련 또 다른 주제를 가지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다음 영상이 궁금하신 분들은 구독과 알림 설정을 해주시면 저희가 새롭게 올리는 영상에 대해서 어, 실시간으로 어, 확인을 하실 수가 있고요. 아, 그러면 저는 오늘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To see your golden smile, feel of a thousand kisses.
감사합니다. 구독, 알림 설정, 좋아요. <laughs>
Oh, please stay a while. I reach up to hold your sun.